60세까지 일하는 삶이 당연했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저는 재무설계 전문가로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왔는데요. 최근 들어 사람들이 조기 은퇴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이전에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조기 은퇴를 꿈꿨다면 지금은 평범한 직장인들도 내 삶의 주인이 되고 싶다며 이를 현실로 만드는 경우가 늘고 있죠. 직장 생활의 스트레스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월급과 직급의 상승을 인생 성공의 잣대로 삼고 달려왔지만 어느 순간 자신이 원했던 삶과는 너무 멀리 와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분들이 빠르게 방향을 전환해 조기 은퇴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첫 번째로 소개할 사례는 제가 상담했던 49세의 대기업 부장님입니다. 그는 겉보기에 완벽한 성공의 길을 걸어왔어요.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자신의 삶에 만족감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가족과 함께 보낼 시간도 부족했고 심지어 건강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죠. 결국 그는 퇴직을 선택했습니다. 경제적 손실을 걱정했지만 퇴직 후 소규모 창업을 통해 오히려 예전보다 더 나은 수익을 내면서도 충분한 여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이렇게 말하더군요. 돈과 지위만 좇느라 나를 잃어버렸던 시간을 돌려받는 기분이에요. 두 번째 사례는 은행에서 일했던 46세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면서 일찍부터 은퇴를 준비해왔습니다. 철저한 재무계획 덕분에 비교적 젊은 나이에 경제적 독립을 이루었죠. 그녀는 조기 은퇴 후 평생 꿈이었던 자원봉사와 취미 생활에 몰두하고 있어요. 주변에서는 왜 좋은 직장을 그만뒀냐며 의아해하지만 그녀는 늘 밝게 말합니다. 이제야 내가 정말 원하는 인생을 살고 있죠. 돈보다 내 인생의 행복이 훨씬 소중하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마지막으로 50대 초반에 공무원을 그만둔 한 남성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퇴직 후 사회적 인정과 안정감을 잃을까봐 두려워했지만 가족과 함께 보낼 시간이 절실하다는 것을 깨닫고 과감히 퇴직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퇴직 이후 아내와 함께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삶의 새로운 행복을 발견했어요. 이제야 가족과 제대로 된 대화도 하고 여유로운 일상을 즐길 수 있어요. 인생이란 결국 사람과의 관계와 평범한 행복을 누리는 것 아닐까요? 라는 그의 말이 인상 깊습니다. 조기 은퇴는 단지 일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우선순위를 재조정하는 결정입니다. 더 이상 남이 만들어 놓은 인생의 틀에 갇혀 살지 않겠다는 선언이기도 하죠. 물론 경제적 안정성이나 주변의 시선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명확한 재무 계획과 철저한 준비입니다. 먼저 조기 은퇴를 생각하고 있다면 명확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영위하기 위해 어느 정도의 경제적 자산이 필요한지 현실적으로 계산해 봐야 합니다. 생활비, 의료비, 자녀 교육비 등을 꼼꼼히 따져 준비하는 것이죠.
둘째, 조기 은퇴 이후 삶의 목표와 계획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단순히 회사를 그만두고 쉬는 것만으로는 오히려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어요. 인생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명확히 정하고 이를 실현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네트워크 유지와 자기 개발도 필수적입니다. 회사 밖에서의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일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함으로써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필요도 있죠. 조기 은퇴는 더 이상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준비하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면 충분히 가능한 선택이죠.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더 나은 삶을 위해 용기를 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진정 원하는 삶을 살겠다는 용기와 준비입니다. 당신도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인생의 주인이 되는 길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을지 모르니까요.